너무 뜬금없어서 저도 자극적이었습니다.
뜬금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관계 설정이 섹시합니다.
너 잤지? 자면 안 돼, 씨발.
어우 뭐야.
오빠 내려와. 내려왔습니다.
예.
와.
잡스랑
연애.
연애.
자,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영화, 드라마, 예능 속 한 장면을 픽하는 코너 홍원의 타임머신입니다. 아, 오늘은 철저히 어, 유튜브를 어떻게든 내보내야 된다, 어,
음.
어.
그런 주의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가져왔습니다.
음.
그 남자 여자 그 마음속에 그 있는 베드신.
음.
아, 일단 본격적인 얘기를 하기 전에 그냥 딱 베드신 얘기만 들었을 때 영화, 드라마, 뭐 명장면, 아 나 이거 맞아, 베드신 하면 이거 떠오르는 게 있나요?
네. 저는 어
방자전. 아, 이거 너무
방자전.
방자전.
음. 방자전이
방자전
방자전 장난 아니죠.
너무 충격적이었어.
셌지.
조여정 아니면 류현경이요?
아, 조여정이요. 아, 나는 난
남자들은 류현경이었지 다.
어, 남자들은 류현경이야.
류현경 씨는 미안하지만 그 배우한테 죄송합니다만
어.
예.
아, 난 너무 좀
아,
어, 어 그럴 수 있죠.
자극 자극적인 거를 따지면은 류현경
그 어, 자극적이었지.
약간 충격적이었어요.
씨.
그래서
음.
음.
좀 그랬어요.
어, 충격적이었어요?
근데 영화 그 캐릭터 설명상 필요한 장면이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음.
네.
생각하는데 그냥 이렇게 그냥 비주얼적으로만 봤을 때는 조금
예.
음.
충격적이었다.
아, 방자전에 조여정 씨.
네.
저는 그거 박해일 씨가 국회의원 되려고 하는 그거 있잖아요.
상류사회인가요?
아,
어, 상류사회.
어.
어.
상류사회.
나는 너무 불편했는데.
그 제자 이자 다른 국회의원의 비서인 여자랑
어. 어.
김규선 씨.
예, 잠을 자잖아요.
네.
어.
예.
근데 그 관계 설정 자체가 묘한 섹시함이 있지 않습니까?
어.
어.
아 근데 너무 뜬금없었어.
맞아요.
너무 뜬금없었어.
뜬금없었나요?
너무 뜬금없어서 저도 자극적이었습니다.
어.
해야지.
<laughs>
어떤 게 뜬금없었어요?
아, 때로는 그럴 수 있지, 맞아.
저는 뜬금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음.
네.
관계 설정이 섹시합니다.
음.
아.
예, 그게 중요해 보여요.
상류사회 저도 한 표.
그리고 뭔가 그 의상이 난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 그
어.
아유, 좀.
제복 판타지가 있으신 분도 계시고 오피스룩 판타지가 있으신 분도 계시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분이 입으셨던 어떤 그 의상 자체가 굉장히 저한테 섹시하게 느껴져요.
어.
수능 끝나고 했던 것 같고.
아, 수능 끝나고?
예. 어디서?
그 수능 감독관이랑 <laughs> 했던 학생이 그분이군요.
교실에서.
그렇게 오피스룩이 섹시하시면서
왜 섹시하다고 느꼈는지 알 것 같아요. 거기서 막 체위도 적나라하게 나오고 이러는데 영화의 결이랑 너무 안 맞았어.
음.
그런 체위를 갑자기 하고 막 이러는 게.
맞아요. 아, 그런 게 난?
그래서 그 베드신 자체는 충격적이었지만 전체적인 영화적으로 봤을 때 나는 좀 불편한 지점이 많아가지고 좀 별로였고, 저도 이제 기억에 많이 남아있는 거는 쌍화점에서 조인성
음.
어.
씨랑
주진모 씨?
아니요. <laughs>
<laughs>
약간 역시
되게 찐으로 아니요, 아니요.
두 분이 낙곱새를 몇 주 연속 드셨죠?
이십이 주요.
이십이 주요.
네.
네. 그러면 정답은 주진모 씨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저희
사실상 쌍곱새예요.
예.
어.
<laughs> 저는 해피엔드의 전도연
네. 네.
오.
굉장히 섹시했습니다.
일단 처음 시작을 베드신으로 시작하니까 그 영화는.
그랬나?
음, 어, 굉장히 자극적이었습니다.
음.
전도연 씨가 좀 섹시하긴 하죠. 진짜 그 느껴지는 고급
네.
아니 그리고 그 가정에서 자기 진짜 가정에서의 연기와 내연남을 만났을 때 연기가 너무 딱
섹시. 어.
맞아요.
눈빛부터가 달라지니까 놀랍더라고.
맞아, 맞아.
그거 보면서도 놀라 놀라.
네.
야 같은 사람인데 저기서 연기를 저렇게 하네 이런 생각에.
음.
네.
저는 맛있는 섹스 그리고 사랑에서 김서형, 김성수 씨가 저는 그 영화 같지가 않았어요.
아.
이제 주, 또 그냥 저건 영화가 아닌 너무 실사판 같았어요.
아, 진짜 커플 같은 느낌?
저는 둘의 불 막 들끓는 막 이런
음.
음.
베드신이 이게 영화인가?
어.
어, 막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실제로 많이 보여주진 않지만 뭔가 좀 너무 찐 현실 같아가지고 소름 끼치는 베드신도 있는데 그런 건 뭐 주먹이 운다에서 최민식 씨랑 아내분이랑 뭐 빨래 격히다가 최민식 씨가 자기가 남자 남자다움을 확인시키려고 싫다는
예. 음. 아.
음.
아내한테 그냥 약간 억지로 이렇게
그래, 주먹이 운단가요?
예.
아,
어
어.
기억이 안 나냐.
그리고 또 살인의
봤는데.
네,
추억에서도 있고
음.
그죠, 그죠.
어, 살인의 추억은 또 느낌이 다른데 어쨌든 되게 찐 부부의 약간
살인의 추억.
어.
찐부부 베드신, 맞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그 어, 현실 섹스
미화되지 않은 현실의
아.
있잖아.
어.
그런 것도 되게 좀 어, 각인이 많이 되더라고.
그런 게
맞아요.
어.
충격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어.
예.
이렇게 나쁜 의미는 아니고.
어.
음.
음.
어?
그런 거 보면 속옷도 막 그 면 팬티 막 이런 거 입고
어. 어, 그리고
음.
하잖아.
그냥 거기서 침대 치마 속으로 그냥 입, 입으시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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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통 그런 연기할 때는.
아.
그런 게 오히려 되게 좀 어우 뭐야.
<laughs>
자극적이다.
<laughs>
맞아.
아.
어이구야.
때로는 그런 씬이 좀 와닿을 때가 있어요.
아, 너무 현실적이니까.
맞아요.
어.
현실 베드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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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번에 또 이제 그 베드신 야한 베드신 얘기를 또 해봤는데 요번에는 좀 각을 틀어서 어, 현타 오게 만든 베드신을 준비했거든요.
현타.
네, 어? 봤을 때 현타 오게 만든 베드신.
음.
아, 섹시함이 확 사라지는?
네, 조금 뭐 현실적일 수도 있고요. 먼저 영화 러브 픽션에 그 공효진 씨, 하정우 씨 나오잖아요.
네.
네.
어.
근데 이제 공효진 씨 겨털을 봤을 때 그 장면이 아, 많은 분들이 <laughs>
아.
저거 대사가 되게 웃기지 않아요?
네.
네, 대사가 진짜 웃기거든요. 처음에는 그 하정우 씨가 겨털을 보고 놀란 거예요. 흠칫 놀라서 다시 공효진 씨가 옷을 입어요. 그 이후에 이제 그 덮으려고 하는 하정우 씨의 재치.
음.
뭐라고 했지?
그러니까 아니, 근데 뭐 나 그냥 겨드랑이 그냥 털들하고 얘기하고 있었어. 나는 그 모자도 털모자만 쓰고 어, 만두도 털보 만두만 먹고 어, 성격이 또 털털하다는 소리 많이 들어.
음.
음, 티비도 디지털이야. 이 멘트가
지금 연기했어, 연기했어.
아, 연기로 살려냅니다.
연기했어. 예.
예, 예.
너무 막
음.
네.
재치스러운 그 막 현실 꼭 나라도 그럴 것 같고 막 그런 멘트잖아요.
음.
예.
이거 저 뒷이야기가 있는데 이거 강성범 씨가 짜주신 거예요.
예.
요 대사.
네, 그렇다고.
아 진짜요?
네.
아,
오.
하정우 씨랑 이제 군대.
친구잖아요.
헉, 이거를
어, 되게 센스
근데 네,
어,
있으시다.
군대 동기가 그래가지고.
그렇게 재밌으신 분이었었나?
음.
<laughs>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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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즘 이제 또
뭐야? 아,
자, 오창석 씨랑 저는 여기서 빠집니다.
아 이제 예, 아니, 전, 전 들어가, 아니, 전 존경합니다.
예.
입 닫고 있는 거 봐, 다.
예.
뒷담화 명장도 피하네요.
음. <laughs> 창석이가
<laughs>
확 참전하실 분 계십니까?
야, 응. 아니, 저 손절.
예,
손절입니까?
다이 다이.
예, 다이.
예,
음.
어.
예, 아, 근데 이 씬이 저는 너무나 인상 깊었거든요.
음.
음.
아, 근데 우리 남자 출연자분들께서 여친의 겨털을 마주해본 경험이 있는지 아니면 혹은 이런 어, 좀 예기치 못한 뭐 어, 어, 놀라운 어떤 경험이 있는지.
음. 음. 음.
음.
저 아니 뭐 이렇게 정리가 안 되는 순간이 있을 수 있죠. 오랜 시간 사귀다 보면.
음, 어,
근데 뭐 전혀 뭐 그냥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냐면 나도 늘 있잖아.
오,
근데 뭐 어때요?
맞아, 남자는 늘 있잖아.
어. 그래서 내 겨드랑이 항상 있는 거 보는데 뭐 거기에 있는 게 많이 이상한가?
음,
나는 그래서 처음 봤을 때는 조금 정리가 덜 돼 있으면 어 정리가 안 됐네 정도 인식할 수 있겠지.
예,
어.
음.
근데 뭐 그다음부터 뭐 정리가 예.
어, 굉장히 트여 있는 깨어 있는 진짜 어, 마인드네.
음.
저 별로 신경 안 써요.
창석님은 어떠세요? 어, 다
남자들
오, 다.
그러네. 어.
대부분 별로 신경 안 쓸 것 같은데?
저도 그 겨드랑이 털이 많이 안 나는 편이라 별로 신경 안 쓰는 편이에요.
저는 조금 신경 쓰일 것 같은데 솔직히.
음. 아, 신경 쓰...
근데 신경 쓰인다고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이게 이거 개인의 취향인
왜냐면 네,
맞아, 맞아.
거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여자친구도 자기도 그렇고 여자친구도 무조건 왁싱 시키는 사람들도 있잖아.
예, 그죠, 그죠.
그런 사람들한테는 좀 그게 충격적일 수 있지만
걸릴 수 있다.
어,
네.
아, 저도 익근 씨랑 한
어.
예, 예.
표예요, 저는. 예. 다.
어쨌든 러브 픽션의 베드신이.
예.
예.
아, 굉장히 좀 이제 현실적이면서 재치 있었던 겨털을 보고 흠칫 놀랐던 그 하정우 씨의 그 멘트가
예.
음.
아, 저는 이게 너무 인상 깊었거든요.
그치.
예, 또 이어서 다음 영화에서 또 이런 좀 비스무리한 풍경이 있어요.
재밌었지 대사가.
그 광식이 동생 광태에서 아, 아,
강식이?
일부러 했지?
아, 아, 아,
일부러 했죠? 노린 건데?
이번엔 일부러 그랬어.
일부러 그랬어.
아, 근데 저는 아, 저는
노렸어, 노렸어.
어.
이걸로 가지고 놀리진 않습니다.
어.
이걸로 가지고 놀리진 않습니다.
넘어갈까요? <laughs> 자, 자.
노리진 않습니다.
그렇지.
<laughs>
강식이 동생 강태.
<laughs> 누구야?
<laughs>
강식은 누구야?
야, 대단하다.
새로운 영화를 한 편 탄생시키셨어요?
아, 아, 저도 제 발음이 이런 줄 몰랐습니다.
예.
예.
광, 광식이 동생 광태에서 봉태규 씨가 숱한 노력에도 넘어오지 않는 그 김아중 씨랑 겨우 잠자리를 갖게 되는 그 순간인데
예.
음.
얼마나 그 꿈에 그리던 그녀니까 같이 모텔 가갖고 딱 들어갔는데 옷을 벗기려고 하는데 단추가 수십 개인 거예요.
음.
김아중 씨가.
어.
아.
그래갖고 아, 굉장히 난감해했던
어떻게 되죠? 그 씬의 결말이?
김아중 씨가 예.
결국에는 김아중 씨가 막 웃어요. 이러면서 내가 벗을게 이러더니 김봉태규 씨가 너무 고마워.
어. 아, 잘 살렸네.
<laughs>
어.
예.
너무 고마워.
그러게, 그러게.
이때 그 봉태규 씨 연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네.
어.
아,
음.
그러니까 그 찌질하면서도 어떻게든 한번 잡으려고 했었던 남성의 모습을 너무 표현 잘했어요.
자연스러웠어요. 음.
이거 전에 자동차 극장 가서 옆에서 입김 하 불어서 오이시디 뭐 평균 며칠 만에 자는데 우리는 안 잔다 막 이거 막
예. <laughs>
어.
귀엽잖아요.
엄청 많이 엄청 찌질하게.
사실 우리 모든 남성들이 어떻게 여성분들이랑 자려고 찌질한 모습이 있거든요,
어.
아 그럼요.
내면에.
그 극단적으로 봉태규 씨가 여기서 끌어올렸습니다.
예. 어, 맞아.
음.
어.
그러니까 봉태규 씨는 이 순간에 내가 이 단추를 못 풀면 여기까지 어떻게
어.
어, 어떻게 왔는데.
왔는데 약간 이런 부들부들 하는
음.
어.
거예요.
어.
근데 김아중 씨가 다행히 너무 귀엽게 봐주시더라고요. 이런 모습을.
어.
엄청 귀엽게 봐주고 근데 여기서 봉태규 씨는 찌질의 끝판왕을 달립니다.
음.
예.
음.
그 나중에 김아중 씨랑 헤어지고 김아중 씨가 새 남자친구를 사귀었나 그랬는데 너 사귀었지? 근데 사귀는 건 상관없는데 너 잤지? 자면 안 돼 씨발 뭐 이러면서 <laughs> 그게 뭐야?
예.
전형적인 이십 대 초반에 어.
맞아.
맞아, 맞아.
개찌질한 나랑 헤어졌는데 그 사람이 뭐 어떻게 살든 뭔 상관이야.
아, 맞아.
근데 <laughs>
아우.
그땐 또 그래, 맞아.
얼마나 부끄러운지. 근데 왜 부끄럽냐? 우리 한 번씩은 그런 경험들과
예.
우리 영화 디피
감정들이 있으니까.
어.
보면서 막 옛날 기억 떠오른다고 괴롭다고 하잖아.
예.
딱 창석이 얘기를 듣는데 와, 옛날 생각이 확
예. 예.
<laughs> 아,
올라오네.
그러니까 이게 다
비슷한 뭐가 있었구나.
한 번씩 있어.
아, 다들 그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한 번씩 다 있어 이거. 이
음.
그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라고 하지 않아도 감정은 비슷할 거야.
감정선을 공유하잖아요. 예. 예.
아, 그죠.
음.
저는 한창 찌질하다기보다는 어, 열정이 넘쳤구나. 몇 년 전의 일인데 부산에 본가에 내려왔다가 아는 분이 원래 가끔씩 같이 술도 먹고 하는 이성 친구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부산에서 이제 아홉 시 비행기를 타고 이제 서울 올라와서 도착해서 휴대폰을 켜니까
예.
음.
왜 부산 내려온 거 연락 안 했어? 술 한잔 하지 오늘 나 시간 되는데 이렇게
어.
이성에게.
이성이 나한테 그렇게 연락이 온 거야.
어. 어.
그래서 바로 카카오 맵을 열어서 김포공항에서 서울역까지 몇 분인지 찍고
어. 어.
어.
서울역에서 부산으로 내려가는 기차가 몇 시인지 최, 찾아봤어요.
야.
그래서 전화했죠. 서울역까지 쏘면은 삼십 분 내려가서 열 시 이십 분 마지막 부산역 도착 기차가 있다.
어.
어.
그 시간에도 만날 거면 난 내려간다.
어.
오.
오빠 내려와.
<gasps> 그래서
내려왔습니다.
와.
김해에서 김포, 김포에서 바로 서울역 찍고 바로 부산역 내려가서 소주 한잔하고
어.
와.
그 친구 집에서 잤던 기억이 났어요.
야.
열정 폭발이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열 시 기차로 올라왔습니다.
와.
와.
아, 이건 진짜 박수 줘야 돼.
그치.
그럼 열정이 넘쳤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열정이네.
음.
그런 열정 너무 좋지 않아요?
맞아요. 젊을 때만.
예, 그 스스로.
음.
맞아, 진짜.
어.
딱 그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렇게 갔는데 진짜 술만 먹고 헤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아.
어.
아.
어, 그러면은
근데 그렇게 실패의 경험이 좀 차곡차곡 쌓여야 성공하는
음.
예.
음.
확률 게임이거든 결국.
음.
음.
새도 한번 돼보고.
아우.
그치.
나는 근데 요런 용기가 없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내가 내가 그 여자로 왜, 왜 비웃어?
아니, 새도 한번 대보고라고 했는데 난 진짜 이십 대 초반에
네.
예.
반인 반새였어요.
반인, 반인 반조.
예, 예, 반인 반조였어요.
아니면 안 줘.
아, 그거는 너는 그러면은 타, 타율 높은 편이야.
어. 어.
난 늘 새고 가끔 한 번씩 사람이 됐어요.
<laughs> 눈만 사람 눈이었죠.
어, 어.
<laughs> 몸은 새예.
뭐 칠월 칠석처럼 그날만 사람이 되는 거야. 운 좋은 날 하루만.
맞아.
그리고 대부, 대부분 그냥 새로 살았어요.
아. 그러니까요. 자, 김묘성 씨 이어가시죠.
아. 아니 나는 그냥 내가 그
예, 말씀.
음.
여자 같은 용기가 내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어.
내가 여기까지는 할 수 있어.
아.
아, 왜 내려올 때 얘기 안 했어? 나 오늘 시간 됐는데 라고 내가 먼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음.
거기까지는 돼. 근데 만약에 창석이가 그때 어, 나 지금 뭐 내려간대 몇 시까지 나올 수
음.
음.
있어? 내가 그러면 내려가고 했을 때 나는 거기서 굉장히 두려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 예.
아, 거기서 한번 밀어내는구나.
음.
어.
예. 내가 이렇게 먼저 던져놓고 상대가 갑자기 훅 들어오면 거기서 이렇게 딱 아, 아니야 그건 좀 아니지 라고 하는 것 같아.
아, 뭔지 알 것 같아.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나도 약간 그런 성향이거든.
어.
음.
음.
명분이 있어야 되고 자연스럽게 내가 막 백 퍼센트 의지를 드러내지 않아도 이렇게 잘 흘러갔으면 좋겠는 마음.
예. 그쵸. 예. 어, 내가 먼저 그렇게 던져놓고 상대가 갑자기 들어오면
음.
어.
거기서 항상 이렇게 머뭇거리는.
아.
어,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황당할 수도 있겠네요. 야, 불러놓고 뭐야, 이거.
그러니까.
아, 진짜 이거 어, 갑자기 확 올라왔는데?
아, 그런 적 있어. 그런 적 있어.
어, 갑자기 확 올라왔어요.
음.
사실 그때 우리가 새가 되는 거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네.
예.
그러니까 돌 던져놓고 잔잔한 거에
<laughs>
어.
돌 던져놓는 스타일인 것 같아.
어.
음.
일렁이는구나. 아, 그러니까 진짜 더 다양한 베드신 얘기를 해보니까
음.
음.
젊었을 때 그 제 혈이 생각이 나네요. 예,
음.
음.
지금까지 오늘 타임머신이었습니다.
맞아요. 다 그런 때가 있었죠.
음.
젊었을 때.
어.
음.
어. 하네요, 뭐. 어.
음.
존 존니의 버스.
어.
말하고.
어. 김이 잘하는. 어.
음. 말하고.
어.
마음.
어.